안녕하세요. 영어성경 읽어주는 남자 영성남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자, 삼 절 말씀. Blessed is the one who reads the words of this prophecy, and blessed are those who hear it and take to heart what is written in it, because the time is near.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Blessed라는 말은 복이 있다 혹은 축복받다 라는 의미입니다. 누구에게 복이 있냐면 the one who reads, 읽는 자에게 복이 있는데 the words of this prophecy, 이 예언의 말씀, 즉 요한계시록을 읽는 자에게 복이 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참고로 일반적인 주어 동사 순의 문장 구조가 아니라 그 반대로 본문의 문장처럼 동사가 맨 앞에 나오고 주어가 뒤에 나오는 식의 이러한 문장 구조를 도치 구문이라고 합니다. 영어 성경에서 자주 보이는 문장 구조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문장. Blessed are those who hear it. 마찬가지로 도치 구문인데 여기서 it은 앞 문장에 나온 prophecy, 즉 예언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예언을 듣는 자들은 복이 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And take to heart what is written in it. Take to heart라는 표현은 무언가를 마음에 새기다 혹은 마음속에 간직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What is written in it. 여기서의 it은 앞 문장에 나온 prophecy, 즉 예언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예언에 기록된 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간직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Because the time is near. 그 이유는 때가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time 앞에 정관사 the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때가 아니라 특정한 때를 의미하게 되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 즉 계시가 이루어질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삼 절 말씀 천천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Blessed is the one who reads the words of this prophecy, and blessed are those who hear it and take to heart what is written in it, because the time is near. 다시 한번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lessed is the one who reads the words of this prophecy, and blessed are those who hear it and take to heart what is written in it, because the time is near. 이상으로 오늘의 말씀을 끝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평안한 밤 되세요.